한편 그 시간 여유를 즐기는 아내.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풍경이었다.
같이 직장생활 할 때마다, 할 때보다 그 마음 씀씀이가 좀 더 많이 변화되지 않았냐.
음.
그때는 부엌일은 당연히 아예 부엌 안 하고 방에 제가 해야 되고.
음.
예, 자기 남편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이렇게 단속하고 뭐 큰일 같은 경우만 하지, 뭐 부엌일을 이렇게 같이 하는 거는 뭐 여자의 뭐 월권행위다.
음.
아이 뭐, 뭐 이렇게 농담삼아 생각할 정도로 그랬는데 지금은 그, 그런 것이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도시의 편리함을 버리니 찾아온 남편의 변화. 아내는 매일 저녁이 기다려진다.
왜 얘가, 얘가 좀 그런,
애처가 명호 씨, 이번엔 뭘 준비하나 했더니 헉, 벌이다.
아니, 그 실만 뺀 게 아니고 꽃무늬까지 빼가지고
그런데 벌 꽁무니를 빼더니
발톱 주변으로.
아내 발가락에 갖다 대는 남편.
아우, 아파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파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봉침을 놔주는 것이다. 아프다 하면서도 기꺼이 발가락을 맡기는 선혜 씨.
그 정도.
대체 아내는 왜 봉침을 맞는 걸까?
이쪽에도 그래?
잠깐 발을 찬 곳에 노출시키게 되면은 바로 동상이 걸려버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 동상이 항상 있었어요. 그 동상이 이제 그 민간요법으로 어렸을 때 뭐 콩도 싸고 자고 뭐, 뭐, 물 끓여가지고 거기다 담그기도 하고 별것을 해도 이 완치를 못했죠. 뭐 크림도 바르고 뭐 좋다는 거 다 해도. 근데 결혼하고서도 이게 또 동상이 항상 해마다 찾아왔어요. 이게 어차피 한 번 동상이 걸리면 꼭 걸리더라고요. 하도 아파서 고맙다는 말이 안 나오네.
봉침을 맞고 나면 동상이 낫는다는 아내.
그래서
당신이 발가락 아파갖고 그리 그 막 아 하고 아파하면은 내가 당신은 열 배는 아플 거야.
아, 아,
그 속이 쓸어내리지.
아, <laughs> 진짜?
그럼 당신은 발가락만 쓸어내리지만 나는 속이 쓸어내려요. 남자는 울어도 가슴으로 우는 거야.
그러지.
여자는 눈으로 울지만 남자는 가슴으로 울어.
아니, 여태껏 뭐 여러 번 맞았는데 그런 줄은 처음 알았네. <laughs> 표현을 안 하니까 모르지. 아프니까 제가 팍 주물렀잖아요.
알고도 속아주고 모르고도 속아주는 게 부부 사이라지만 이곳으로 이사 온 후 점점 늘어만 가는 남편의 흰소리가 아내는 영 싫지가 않다.
다음 날 더 좋아진 부부의 만큼이나 화창한 아침이 밝았다.
오, 오늘도 날이
부부의 아침 인사는 둘이 함께 창밖을 바라보는 것.
깔끔하게
어, 옷이 꼭지 아닌가.
시원하다. 아침 공기가.
어, 오늘 아침에는 물 한 개가 없네요.
음, 기온차가 심해야 이게 물안개가 생긴가 보다.
그러니까. 아, 근데 바람이 없어 그런지.
남편의 오늘 첫 일과가 시작됐다. 그것은 바로 아내의 출근 배웅.
어, 이거.
돈 많이 벌어와.
그래요.
어, 조심해.
음, 그래요.
어, 어.
아직까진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놓고 싶지 않다는 아내. 남편은 그 선택을 존중한다.
이제 비로소 저 사람이 출근한 뒤에 비로소 자유인이다. 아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 사람 출근하고 나면 이제, 이제부터 새로운 설계를 또 해야 되니까 오늘 하루 일과를.
왜? 자유인이에요?
예, 그렇죠. 오늘 이제 어떻게 오늘 시간을 요리를 할 건가.
이제부턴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. 명호 씨도 자신이 선택한 하루를 시작한다. 차삿갓으로의 변신이다. 휘적휘적 어딘가를 향해 걷고 있는 그. 그의 걸음은 집 뒤에 있는 종계산으로 향하고 있다. 매일 아침 거르지 않는 일상. 그런데 산에 오면서 굳이 삿갓은 왜 쓴 걸까?
우리 인간들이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는 자가 거의 없을 겁니다. 아, 하늘에 대한 부끄러움도 있고 윤동주 시인이 아니래도 삿갓을 쓰면 우선 저만의 공간이 확보가 돼요. 이 속에 작은 저만의 공간, 예, 약간의 폐쇄는 자유를 더 크게 가져올 수도 있어요. 아,
자유를 얻은 후에 꺼낸 것은 바로 대금. 손수 대나무를 깎아 만든 것인데 마음을 가다듬고 깊게 심호흡을 하더니 삿갓을 쓴 대금 연주자가 된 명호 씨. 대체 그는 왜 대금을 부는 걸까?
대금 소리가 일단 마음이 좋아, 소리가 좋아서 어, 나도 저 소리로 좋은 소리를 내보고 싶다. 어쩐지 저 소리는 내 마음을 담아낸 소리 같구나. 어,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금을 시작하게 되었고, 어, 대금을 하다 보니까 대금이야말로 어, 내게 참 좋은 벗이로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십칠 년 전 우연히 배우게 된 대금. 대금의 소리에 매료된 명호 씨는 하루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았다. 집 뒤에 있는 산은 마음껏 대금을 불 수 있는 최적의 연습 장소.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으니 더없이 기쁘다.
물은 흘러가 버려도 땅은 떠나지 않고 바람은 불다가 물러가도 하늘은 그대로 얹혀있네.
노래를 시도 때도 없이 부르세요, 아버지.
노래를 제가 부르고 있는 게 아니라 저 물이, 이 땅이, 저 하늘이 제게, 제 가슴 속에서 노래를 뽑아내가는 겁니다. 그 땅 딛고 살던 고무신은 흰 코 앞세워 떠나고 그 하늘 이고 살던 보리대 모자가 아니고 이제는 삿갓을 쓴 놈이지.
기쁜 마음이 절로 노래로 풀어져 나오는데.